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랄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짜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9월 13일 주일 새벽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시편 82편 말씀이며 1절 그리고 마지막 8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하나님은 신들의 모임 가운데서 서시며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서 재판하시느니라. 하나님이여 일어나사 세상을 심판하소서. 모든 나라가 주의 소유이기 때문이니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룩한 주일 이 새벽에 주님의 은혜가 더하시고 새벽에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며 기도하고 오늘 하루 거룩한 주일 주 안에서 형통한 삶이 되시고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그러나 하나님 앞에 진정으로 예배 드리는 축복된 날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편 82편의 말씀은 아삽의 지혜시라고 이렇게 일컬어 말할 수 있습니다. 세상의 불의한 재판관에 대한 고발이 있고 또 반면에 절대 재판관이신 하나님의 엄정한 심판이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시에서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볼 것은 이런 문제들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이 판단하시는 자들이 과연 누구인가? 하나님이 누구를 판단하신가 하는 그런 것에 대한 질문이고 그에 대해서 우리는 밝히 알아야 합니다. 또 한 가지는 이 말씀 가운데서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지금 누구와 말씀을 하고 계시는가 하는 겁니다. 물론 우리 하나님이 시인에게 말씀을 하시는 것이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임을 알고 우리는 하나님께 더 집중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본문의 말씀에서 보시면 1절에서 하나님은 신들의 모임 가운데서 서시고 하나님은 그들 가운데서 재판하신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의 재판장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의 재판자들은 악인을 비호하고 약자를 억누르는 불공정한 재판의 행태를 저지르기가 쉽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책망하시고 심판으로 경고하시는 그런 것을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절대적인 재판장이 되시는 그러한 분이시고 그러한 하나님 앞에 시인은 종말론으로 하나님의 공의로 세상을 심판하시고 또한 주의 사람들을 돌보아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말씀 속에서 세상의 모든 권력자라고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의 진정한 출처는 자신에게 있거나 세상 나라에 있는 게 아니라 천주의 주재이신 하나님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바로 바라다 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본문 6절의 말씀에서 보면 하나님이 세상 통치자를 세우신 것은 무슨 까닭일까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신들이며 다 지존자의 아들들이라 하였으나, 그 다음에 말씀하면서 그러나 너희는 사람처럼 죽으며 고관의 하나같이 넘어지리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세상에 통치자를 세우신 분도 우리 하나님이시고 그리하심은 공의를 실현하기 위해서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날 세상이 죄악된 그러한 것들로 많이 치닫고 있는데 전능하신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을 바로 바라보아야 할 줄로 압니다. 하나님이 높이신 자, 세상의 재판장으로 그렇게 허락해 주셨던 것이라면 그만큼 책임도 막중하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에 대해서 알아야 하고 또 하나님이 원하고 계시는 것은 무엇인가를 알아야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주고 계시는 그러한 것은 우리 하나님이 종말론적인 그러한 심판을 행하시는데 완전한 공의의 근거에서 이루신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누구이든 막론하고 하나님 앞에 바른 삶을 살아야 될 줄로 압니다. 마지막 8절의 말씀에 하나님이여 일어나사 세상을 심판하소서. 모든 나라가 주의 소유이기 때문이니이다 라고 시인은 밝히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또 하나님께 속하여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인데 우리 성도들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우리를 위해서 놀라운 사랑을 펼쳐주셨는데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게 해주신 것을 알고 우리는 기쁨으로 주께 영광 돌리는 거룩한 주일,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새 힘을 얻는 그러한 축복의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삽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런 지혜를 깨닫고 이런 신앙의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이러한 귀한 신앙을 고백하고 믿음으로 서 나아가는 축복된 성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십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하게 서야 되는데 세상의 헛된 것들을 추구하다가 죄의 길에 빠지고 세상이 온통 힘들고 어려운 그러한 처지에 놓이고 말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옵시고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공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나갈 수 있는 귀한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거룩한 주일입니다. 온라인으로 우리 성도들이 예배를 드려 함께하지 못하는 안타까움이 있는데 어서 해결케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성도들 다 주 앞에 나와서 주의 전에서 함께 예배드리고 우리 어린 심령들부터 소망의 어른들까지 모든 분들이 기쁨으로 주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크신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온라인상으로 예배를 드리지만 정성을 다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이 시대를 읽을 줄 알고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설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주님께서 들어주시고 은혜와 긍휼과 사랑과 자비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사옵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